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부터 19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부터 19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124페이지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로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 제가 예배 전에 기도했던 것이 무엇이었냐면은 아까 보셨다시피 이거를 발로 넘기기가 <laughs> 쉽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오늘 원래 같았으면 아내가 이렇게 사모가 넘겨주는데 오늘 사모가 아파가지고 못 왔거든요. 그래서 넘겨줄 사람이 필요해요. 근데 원래 간혹가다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거의 성도님이 없어요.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보내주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혹시 교회를 다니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전에 혹시 교회를 다니셨는지 안 다니셨는지를 모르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천국에 가기 위해서 혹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 교회를 갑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말도 교회를 많이 다니신 분들이 하는 말이고, 교회를 처음 다니시는 분들한테 교회를 왜 나가시려고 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내가 무언가를 편해지기 위해서, 그리고 무언가를 지금 이 상태에 막혀 있는 곳에서 넘어가기 위해서 교회를 나간다라 그럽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정말로 구원을 받기 위해서 교회를 가고 단순히 천국을 가기 위해서 교회를 간다면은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은 조금 다른 모습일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구원과 천국의 문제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은 구원과 천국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신앙 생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question mark가 붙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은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에는 아멘을 하면서 정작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내 안에서 확실하게 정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내가 주일날 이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면은 나는 믿는다라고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내 믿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정말로 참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조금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이 쓰여졌을 당시의 풍습을 조금 알아야 될 것입니다. 당시에 이상한 풍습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 생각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자신들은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선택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선민사상 같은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들 마음 가운데는 무엇이냐면은 나는 하나님 앞에 선택받았고 이방 민족들, 우리를 빼고 나머지들은 하나님 앞에 선택받지 못했으니까 우리보다 열등한 족속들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생각을 조금 하게 되면은 오늘날 많은 교회들 가운데에도 이 생각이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뭐냐 하면은 나는 예수님을 믿어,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세상 사람들과 이렇게 벽을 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일들까지 일어나면은 세상 친구들과는 멀리해라 라는 것까지 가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조금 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불렀을 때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부르셨을까요? 단순히 너 혼자만 구원받아라 라고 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가장 첫 번째는 나 자신의 구원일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러나 내가 구원받은 자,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말고 우리 외에 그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시는 그 시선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당시에 이 선민 사상이 어떤 문제를 일으켰냐고 하냐면은 나는 이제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이 유대인들이 내가 왜 선택받았는지를 명확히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나 이외에는 다른 민족들은 다 열등하다, 부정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버렸다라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2장 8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이 믿음이란 것은 굉장히 신기한 게 교회를 이제 처음 나갔을 때 조금 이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내가 성경 말씀을 읽어요. 교회에서 읽으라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읽어요. 그런데 그 성경을 아무리 아무리 읽더라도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도 모르고 왜 이렇게 쓰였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왜요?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하죠. 한 사람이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을, 그리고 한 시대도 아니고 수많은 시대의 사람들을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그 말씀을 썼기 때문에 성령의 조명 없이는 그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잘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시는 선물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이 간과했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자신들의 선택받았다는 것, 물론 그들이 이 율법을 열심히 지키려는 노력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율법 또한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 유대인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한 개예요. 그냥 아무것도 보잘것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셨기 때문에 어떠한 민족이 되는지 이 세상들은 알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승장구하고 전쟁을 하고 광야에 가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 전쟁들을 했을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찬양하신 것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해야 되는 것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복음을 주셨어요. 내가 그 복음을 받고 아멘으로 화답하고 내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다면 이제는 어떻게 돼요? 나를 통해서 나의 삶 가운데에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인 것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돼요? 이 사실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들만 선택받았다라는 이 생각을 갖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마음 가운데에서는 자신들 외에 다른 민족들은 선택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부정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배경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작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나사렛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그 지도를 보면은 직선거리로 가게 되어지면 한 2박 3일이면은 가는 짧은 거리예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그 예루살렘 땅에 갈 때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뺑 돌아갔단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나사렛과 예루살렘 사이에 이 사마리아라는 이방 땅이 있기 때문에 그 땅을 걸어가게 되어지면은 아, 거기는 부정하기 때문에 내가 부정한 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돌아갔다라는 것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나요? 1절에, 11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유대인들 가운데 팽팽하게 여겨져 있던 그 풍습을 예수님께서 깨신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왜 그 유대인들의 풍습에 따라서 나아가지 않고 왜 그 사마리아 땅을 가로질러서 가셨을까요? 단순히 이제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그거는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결코 우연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땅을 가로질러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분명한 목적은 무엇이에요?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바로 이방인들도 마찬가지로 구원의 반열에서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포함되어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가운데 쓰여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17장 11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아멘. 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다니시다가 분명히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 10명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을 만나고 무엇이라고 고백하냐면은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이렇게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당시에 나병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전염병으로서 부정하다라는 이 질병에 속했기 때문에 마을에서 배척되고 격리되어서 따로 그들 무리에서 속해져 있습니다. 이 당시에 무리에서 배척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일상생활이 전혀 불가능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병에 대한 그 레위기의 한 말씀이 나오는데 무엇이냐면은 레위기 13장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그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아멘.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레위기 말씀 풍습 가운데에 율법 가운데에 내 몸에 만약 나병이 나거든 제사장에게 가서 공증을 받으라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엔 제사장이 이러한 역할도 해줬던 것입니다. 재판장의 역할도 하고 공증의 역할도 하고 하나님과의 그 사이를 잇는 그 역할도 했다라는 것이에요. 나병 환자들이 제사장들에게 가서 그 자신이 부정함을 보였어요. 만약에 이것이 나병이다 제사장이 그러면은 그 사람을 이레 동안 가두어 둡니다. 그리고 그 이레 동안 가두어 둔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그 이레 뒤에 다시금 제사장이 봐서 여전히 부정하면 또 이레 동안 가두게 되어져. 계속 이것을 반복하게 돼요. 그런데 그 만약 그 나병이 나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제사장이 보고 그 나병이 나음을 보았다면은 공포하게 되어집니다. 이 사람은 나았다라고 하면 이제 다시금 그 무리로 속해져 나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정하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 무리 가운데 다시 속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제 나병 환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들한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나요? 이처럼 어떠한 정결 예식을 따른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17장 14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내가 제사장들에게 가서 진찰을 받아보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들이 제사장한테 가다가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나요? 그들이 깨끗함을 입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그들이 깨끗해져서 간 것이 아니라 가다가 깨끗함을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들 10명에게 네가 이제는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에 그 나병 환자 10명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종한 결과는 어떻게 돼요? 그 제사장에게 가다가 깨끗함을 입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순종하지 않으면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만약에 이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을 때에 아니요 예수님, 내가 제사장에게 가는 것 말고 나의 나병 좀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의문을 품고 가지 않고 예수님 곁에 있었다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나병 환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제사장들에게 가다가 그 과중 가운데에 놀라운 일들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10명의 나병 환자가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에 치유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순종의 발걸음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깨달아졌다면은 단순히 깨달은 것에서 끝이 아니라 그 깨달은 말씀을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으로 보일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랍도록 우리에게 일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성경에는 수많은 순종의 요구들을 하는 것 장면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의 길을 마치고 요단강을 건널 때에 이제 이스라엘 땅 앞에는 이제 요단강이라는 큰 강물이 놓여 있습니다. 그 강은 평소에는 수심이 얕지만 수확 시기가 되면 물이 불어나서 도저히 그냥 건널 수 없는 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무엇을 요구하시냐면 그 땅을 건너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하나요? 제사장들을 그 궤를 맨 제사장들을 맨 앞에 선두로 그 요단강을 도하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나요?
그 맨 앞에 있는 궤를 맨 제사장의 발이 이 정도 잠기었을 때의 물이 갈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홍해와 조금 갈라진 게 다른 점입니다. 이 제사장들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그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기간 동안에 매 순간 앞에 어떠한 어려움들이 닥치고 환난이 닥쳤을 때에 그들이 했던 것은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불평했습니다. 그래서 한 장면 가운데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서 그들에게 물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무엇을 이야기하시냐면은 장대를 높이 달고 그 위에 불뱀 모양을 한 놋뱀을 만들어서 그 놋뱀을 쳐다보는 자마다 다 살 것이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희가 이제는 다 죽을 것이지만 이 장대 위에 끝에 있는 불뱀, 놋뱀을 보게 되어지면은 너희가 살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생각하겠죠. 당장 지금 내가 불뱀에게 물려서 죽을 것 같아요. 너무나도 아파요. 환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어요. 그럼 내게 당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이 병이 치료되는 것이요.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신 말씀은 무엇이에요? 저 장대 위에 놋뱀을 봐라라는 것이요. 물론 볼 수 있겠죠. 쉽죠. 어렵지 않죠. 근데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놋뱀을 보지 않았다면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죽어버렸을 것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장대 위에 매달린 놋뱀을 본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다 살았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에는 별반 다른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밖에 나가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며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의 입술의 고백으로 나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 안에 들어가셔서 온전케 됨을 이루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그조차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요. 그런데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나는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고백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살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요. 그렇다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순종의 발걸음을 옮기시겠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순종의 발걸음을 옮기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졌을 때에 즉각적으로 우리의 순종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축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어지면 한 가지 특이한 일이 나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에 제사장에게로 가다가 나병을 치유받은 이 10명의 사람들이 모두 치유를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나요? 다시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와서 감사의 표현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5절 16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5절 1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아멘. 이 10사람이 모두 치유받았으나 그 중에 감사를 표하는 사람은 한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흔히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속담 중에 화장실 갈 때랑 다르고 들어갈 때랑 다르다. 나올 때랑, 화장실 들어갈 때랑 다르고 나올 때랑 다르다라는 이러한 속담이 있습니다. 무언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결받고 싶을 때에는 간절함이 있다가, 그래서 1천번제를 하고 새벽 예배를 가고 이렇게 간절함이 있다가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고 나면은 감사는 잊어버리고 그냥 평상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일 수 있는 감사는 무엇일까요? 어떠한 물질적인 이러한 많은 것이, 물론 그런 것들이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에게 받고 싶어 하시는 감사의 표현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찬양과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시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을 하고 이 말씀들 가운데서 이 설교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참말입니다 라고 하면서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우리가 고백하고, 기도 가운데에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이러한 고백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이 찬양과 예배가 우리가 결코 하나님 내가 무언가를 이루어주세요 라고 하는 수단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내게 내려주셨으니까, 나를 구원케 하셨으니까 드리는 감사의 예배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라는 것의 이 관점을 조금 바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주세요라는 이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이미 내게 주어주신 구원과 그 구원의 감격들에 대한 감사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결국 이 감사를 표한 사람은 누구라고 강조하고 있나요? 성경에서는 특별히 강조합니다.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이것을 강조하냐면은 유대인들이 그토록 무시하고 경멸하던 이방인인 사마리아 사람만이 예수님께 감사의 표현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감사를 표현하온 사마리아 사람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나요? 누가복음 17장 18절 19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 감사를 표현하러 온 이방인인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시냐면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이렇게 선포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은 우리는 어떠한 보여지는 현상들이 구원과 연관되어져 있지 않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생각하기로 종종 살다가 생각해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 잘 나오지 않아도 정말로 잘 사는 것 같고 부자처럼 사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을 보게 되어지면은 아, 정말로 저 사람은 악인인데 왜 하나님께서는 복 주시지, 세상이 말하는 복, 그 부유함, 이러한 것들을 주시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면은 어떻게 돼요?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은데 왜 나의 모습은 이 모양이야, 이 모양 이 꼴이야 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드러나 있는 현상들, 놓여져 있는 환경들은 구원과 연관되어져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물질적인 축복이 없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떠한 보여지는 어떠한 환경, 스펙 이런 것들이 전혀 구원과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가운데 유대인들이 그토록 멸시하고 싫어하고 경멸하였던 그 사마리아 여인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바로 구원받는 믿음을 가진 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이 말씀이 내 귀에 들리고 이 말씀을 내 삶 가운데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삶의 모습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믿음이다라고 이렇게 칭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놀라우신 자비는 믿는 사람들이나 믿지 않는 사람 모두에게 속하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어떻게 돼요? 그 구원이라는 것은 결코 그 은혜의 자비, 하나님의 자비들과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조금 오늘날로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하면 무엇이에요? 성경에서는 이 믿는 사람들, 이 성경은 특별하게 믿는 그리스도인들만이 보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성경이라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끼치지 않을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자연을 통해 믿는 자들이나 믿지 않는 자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자비가 풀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들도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자연 만들어주신 것들을 보며 누리며 기뻐하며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구원받는 믿음은 어디에 있다는 것이요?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알고 감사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구원이 있다라는 사실인 거죠.
이 사마리아 사람이 알았던 것은 무엇인가요? 바로 자신이 나병 나음, 이 병 나음이 누구에서부터 온 능력인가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아홉은 어떻게 돼요? 그 나병이 나았음을 알고 제사장에 가서 가다가 나았음을 알고 기뻐했겠죠. 즐거워했겠죠. 감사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주셨음을 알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알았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 누가복음 17장 15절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흘러나오는 것을 이 사마리아 여인은 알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하냐면은 믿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어디서부터 능력이 흘러나온 줄을 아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깨닫고 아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이미 누리고 있음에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를 돌리는 자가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반열에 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큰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표현하는 것, 반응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다 라는 것이에요. 감사의 반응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때론 처절하게 어려움 가운데 있어서 불평불만일 수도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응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셔요? 그 불평불만의 반응을 감사로 바꾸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렸을 때 그 말씀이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 나아가는 것이에요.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어떠한 믿음을 보여드리고 있나요? 단순히 우리 앞에 보여지는 결과에 전전긍긍하고 있지는 않는 믿음을 보여지고 있지는 않나요? 진정한 믿음은 보여지는 결과가 아니라 그 능력이 어디로부터 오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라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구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신 목적과 나를 이끌어 가시는 이유, 나를 이곳에 세우신 목적을 찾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삶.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을 때에 이 마음이 내가 원하지 않는 삶일지라도 그 말씀에 순종을 보여주는 삶. 그리고 그 순종하였을 때 해결해 주시는 그 능력이 어디로부터 오는가를 아는 삶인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 우리가 어느 곳에 있을 때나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흐르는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셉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요셉을 감옥에도 가게 하시고 어떠한 형들에게 팔려가게도 하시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고난에 취하게도 하시고 어떠한 부에 취하게도 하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을 때에 형통함을 누리실 수 있는, 그 형통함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형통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형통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죠.